자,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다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뽑아내야 되는 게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영인 것과 에프 마이너스 이는 팔인 것, 이렇게 두 가지를 끌어내셔야 되겠죠. 그러면 일단 미분할까요? 미분하시면 어, 몫의 미분을 할까요? 분모 제곱하고요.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어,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하면은 일이에요. 자, 이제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죠. 마이너스 이를 넣으시면 마이너스 이를 넣으시면 마이너스 이를 넣으시면 팔이 나온답니다. 그러면 넘겨서 마이너스 삼십이, 넘기면 마이너스 삼십육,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비는 마이너스 삼십육 식 하나 만들어졌고요. 여기다가는 뭘 넣으래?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이를 넣, 넣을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사, 어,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얼마라고? 얘가 영이 돼야 된답니다. 음, 그러면 분모는 넘겨도 영이고요. 어, 분자를 봐야 되는데 요거는 십육 마이너스 사에이고요. 마이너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어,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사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어, 마이너스 삼십이인 것을 우리가 확인했었다라는 거거든요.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이, 그럼 플러스 삼십이, 그러면 플러스 사십팔, 그럼 사에이가 사십팔, 그래서 a는 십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a가 십이면 마이너스 이십사, 그럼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a가 십이, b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